잘못된 믿음이라. 오늘날 now, today, recently 이해돼? 들어가서 내용이 반대가 돼. 몇 도? 백팔십 도 정반대로. 이해돼요?
네.
그러면 앞부분을 잘 읽으면 반대말로 다 바꾸면 되니까 뒤에를 안 읽다거나. 이해돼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갈 확률이 커요. 이것도 대표 유형인데 혹시 그 유형인가? 한번 볼게요.
네.
해서 시작. 삼삼 법칙 앞에서 세 줄 다섯 줄로 쇼부 한번 내볼게. 우리는 뭐라고 시작? 믿고 있어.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 A host of 밑줄 쫙 많은 이런 거 네가 해설지 놓고 연습하는 거예요. 됐어? 호스트가 원래 주인인데 어디 하는지 알아? 강연아 십사 페이지인데? 에스엔에스인데? 십사 페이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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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 자, 넘어갑니다. 굉장히 많은 사회적으로 단어 나왔잖아. 읽어 시작.
바람직한.
읽어 영어로 시작. Desirable 시작.
Desirable.
어때? 이렇게 나오잖아, 현우야. 바람직한. 반대말 시작.
Undesirable.
Undesirable. 이거 하나만 할 거야, 얘들아. 집중해. 바람직한 특징을 많이 가지고 있다. 누가? 사람들은. 그러면 지금 뭔지 몰라도 중요한 단어가 뭐야? Socially desirable characteristic. 밑줄 쫙. 글감이 뭘까? 우리야? 글감이 뭐야? 뭐에 대한 얘기할 것 같아? 얘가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특징이냐? 뭐 아니냐?
아니야.
이런 거 나쁘지 않지? 어, 중요한 단어 같아서 밑줄 쫙. 좀만 더 읽어봐. 그리고 됐나요?
네.
자, that 동그라미 and 세모 that 이 번 앞에 that 일 번 병렬 구조 곧 that절이라고 믿어. 우리는 뭐 한다? Free of 밑줄 쫙 자유롭다 이래도 되고 free from이나 free of가 뭐뭐가 없다 이런 뜻이야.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하면 야, 나는 재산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뭐야? 나는 재산에서 뚝 떨어져 있다, 재산이 없다 이런 내용이야. Free from parents 하면 부모님으로부터 자유를 얻은 거야. 이해돼? 이 얘기는 부모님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고 뚝 떨어져서 부모님 없이 사는 거야. 이해돼요?
네.
그게 free예요. 자유롭다라고만 하지 말고요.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로부터 자유롭다. 다른 말로 뭐뭐가 없다. 이해돼?
네.
자, most of those 그런 것들이 없다. That부터 괄호. 뭐 그런 것들의 대부분은 없다. 아니 뭔데? That부터 괄호. 사회적으로 undesirable 나왔잖아. 이거 단어 외우라는 거야. 이해돼?
네.
자, 그러면은 아, 바람직한 바람직한 거를 많이 가지고 있대. desirable을 A로 봐.
그러면 undesirable은 바람직하지 않은 거 A야, B야?
B.
B로 봐. 그럼 이거 통념 반박인데 반대말 시리즈인가? 됐나요?
네.
그러면 지금 한 내용 갖고 정리하자. 사람들은 보통 뭐라고 믿어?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특성을 많이 갖고 있다. 이해돼?
네.
네.
그리고 또 반대로 시작. 이런 특징은 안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거는 약간 성악설 아니라 성선설이지. 이해돼요?
네.
그러면 뭐 지금까지 충분히 생각했는데 한 줄만 더. For example 박스 예를 들어. 읽고 싶어, 안 읽고 싶어?
안 읽고 싶어요.
안 읽고 싶은데? 이해돼요?
네.
네.
왜냐하면 뭐에 예를 드는 거야? 지금부터 얘기해봐. 뭐에 예를 들까? 시작. 사람들은 바람직한 특성을 아예 많이 갖고 있고 그리고 마이너스인 특성은 별로 없다.
바람직하지 않은 없다.
예를 들어. 됐어? 그런데 그 예를 들어를 내가 시간 없는데 읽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면은 마침표까지 passing해봐. 어디까지 passing했어? This phenomenon 넘어가도 돼요?
네.
네.
됐나요? 자, 넘어가. 시작. 해. 이러한 phenomenon 현상 단어 외워. 이 같은 현상은 this 동그라미 두 번째 앞에서 무슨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나 봐.
현상.
이해돼? 난 안 읽었으니까. 하여간 이런 현상은 너무 reliable 믿을만하고. 됐어?
네.
단어 외워. ubiquitous 시작.
Ubiquitous.
세계 도처에 유에스비처럼 깔려있어. 이해돼? ubiquitous 도처에 깔려있어. 아니, and를 기준으로 둘 다 모르고 하나만 알면 같은 뜻으로 가. 발음에 reliable 시작.
Reliable.
Reliable.
믿다, 의존하다. 됐어? 믿을 만한 신뢰. 영어로 reliance. 이해돼?
네.
네.
이 현상은 너무 믿을 만해서 so 세모 that 세모. 그래서 그것은 come to be known as 뭐로서 알려져 있다? 레이그 우브 자, 왜 우브간 effect라고 알려져 있다. 요거의 박스. 뭔지 몰라도 전문 용어 나왔어. 이게 뭔데요? 아니, 알 거 없어. 이거는 뭐냐면 너무나 너무나 신뢰하고 믿을 수 있어서. 이해돼?
네.
네.
사람들이 그냥 믿고 있는 일종의 effect라고 알려져 있다. 전문 용어야. 됐니? 아니, 중간까지 읽다 보니까 선생님 결이 바뀐 것 같아? 아니면 같은 결인 것 같아? 결이 바뀌었어?
아니.
같은 결이에요.
같은
됐니?
네.
네.
자, 아니면 봐라. After 뭐 하고 난 이후에 몰라? 그럼 더 읽어. 자, 블랄라가 fictionally community. 자, 이 사람의 소설 속에 나오는 어떤 커뮤니티 마을인데 where부터 괄호. where이 앞에 나와 있는 커뮤니티 공동체 마을을 꾸며. 여자들이 세고 남자는 good looking 잘생겼고 뭔지 몰라도 여자도 플러스 남자도 플러스야. 그리고 심지어 모든 아이들도 평균 이하야, 평균 이상이야?
평균 이상.
평균 이상까지 괄호야. 어? 이 사람이 어떤 소설 속에 커뮤니티 한 마을을 만들었는데 이해돼?
네.
그런데 그 마을이 이 사람의 이름 우, 우브강 effect라고. 이해돼?
네.
여자도 남자도 아이들도 다 뿌라뿌라뿌라야. 이해돼?
네.
이 얘기는 뭐야? 나쁜 특성을 가지고 있어? 다 좋은 특성만 가지고 있어.
다 좋은 특성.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세 줄 다섯 줄을 떼어놓으면 안 돼. 엮어서 생각해야 된다고. 이해돼요?
네.
그게 바로 생각하는 독해야. 다 읽지 않고. 이해됐니?
네.
그러면 어때? 어, 같은 얘기네. 됐나요?
네.
아니, 굳이 또 하고 싶어? 한 줄만 더 할게. A survey of 같은 말이야. 에이원, 에이투. 또 이번에는 one million high school senior를 survey 연구조사했는데 이해돼?
네.
아니, 이게 몇 명인지 네가 뭐가 중요해? survey 연구조사했는데 found that that 동그라미 that절을 찾았대. 모든 연구는요, 발견한 것만 찾으면 돼. found that that절을 주호야, 거기 봐야 돼.
네.
found that that절을 찾았어. 뭐라고? 시작. 고등학교 칠십 퍼센트가 thought 생각한다고. they 앞에 끊고 뭐라고?
끊고.
시작. 그들이 평균 이하야, 이상이야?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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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리더십으로 따질 때 괄호 in부터 ability. 그리고 이 퍼센트만이 생각한대. 그들이 평균 이하라고.
이하로.
잠깐, 이제 끝났어. 잠깐 일 분만. 평균 이하라고. 그럼 이쯤 돼도 또 무슨 내용이야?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가 좋은 성격 다 갖고 있고 이해돼?
네.
네.
나쁜 성격은 없어 라고 생각해. 어때? 읽고 읽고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반복되는 느낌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그랬는데 또 읽을래요? 너무 많이 읽은 거예요.
아니.
여기까지 오면. 이해돼요?
네.
아니면 위에 세 줄 읽고 차라리 밑으로 내려가서 고등학교까지 읽던가. 말해.
쌤 마이크 켜져 있나요 혹시? 저기 스피커에서 쌤 목소리 들려요. 안, 안 켜져 있어요.
듣기 평가 끝나고 뺄게. 지금 내가 이거 돌리면 소리 날 거 아니야.
어, 모르겠어요.
안 들리네. 됐다. 아.
시작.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에서 중요한 단어 나온 거. 야, 어떤 단어 꼭 들어가야 할 거야? 들어가야 될 것 같아?
Social design.
긍정적.
핵심 단어 빨리 찾아봐. 어떤 단어, 뭐 사람들 이런 거 말고 어떤 단어 중요해?
긍정.
긍정적인 좋은 성격이 있다. 이해돼?
네.
나쁜 성격은 없다. 그러면 이제 찾아보자. 일 번. 중요한 단어 들어가 있는 것만 먼저 읽을게. 이해돼?
네.
자, 일 번 봐봐. 중요한 단어 있나? Positive 때문에 읽어볼게. 자, importance 중요성이야. 뭐의 중요성이냐 하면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 as 뭐로서? 리더로서. 나 지금 리더 얘기만 한 건 아니고 됐어.
아니.
자아 이미지 얘기한 것도 아니야. 사람들은 누구나 다 내가 평균 이상이야. 자뻑. 이해돼?
네.
어, 이런 거 아니야. 이 번 넘어가. 시작. 우리의 일반적인 믿음. 어, 좋은데? 단어 외워. Common. 보편적인, 일반적인, normal의 뜻이야. 이해돼?
네.
어떤 믿음이냐 하면 that 동그라미. 우리가 better than average 밑줄 쳐. 어때? 마음에 드는 단어 나왔어요?
네.
평균 이상으로 나는 잘났어! 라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믿음이야. 어때? 끝났는데?
네.
삼, 사, 오 굳이 읽고 싶어? 자, 삼 번 읽어볼게.
아니요.
삼 번 쓰네 있어. 사람들의 tendency 경향이야. To think. 생각하는 경향이야. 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경향, tendency 좋아. 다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월하다 라고 생각해? 아니면 내가 우월해야 돼?
네.
내가
내가.
그래서 정답 others의 X. Others 때문에 안 돼요. 됐나요? 위에 일 번은 self image만 나온 거 아니고요. X. 단어 뭐뭐보다 우월하다. 영어로 be superior to.
Be superior.
반대말 열등하다. be inferior to.
Be inferior.
다음 삼, 사 번은요. 이유야. Why부터 괄호. Why부터 괄호. 발음의 reason why.
Reason why.
어떤 이유냐면 우리가 항상 평균 이상이 되려고 노력하는 이유들. 그러면 적어도 이유 하나, 이유 둘, 이유 셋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그래야 이유들이고 만약에 ways 방법들 하면 방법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가 나와야 돼. 이해돼?
네.
그러면 내가 평균 이상으로 살려고 하는 이유 첫 번째 경제 때문에, 두 번째 명성 때문에, 삼 번 사회적 인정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유가 나온 게 아니었어요.
아니요.
이해돼요?
네.
나열된 게 아니라고. 다음 그래서 reasons의 X. 그래서 이렇게 밑에 선택지에 X하는 능력 있어야 돼. 오 번은 뭐야? Prejudice 밑줄. 자, 이런 거 단어 뜻 써. 편견, 선입견, in부터 괄호. 건강한 사회적 네트워크망? 내가 지금 social 네트워크망이라는 건 서로서로 끈끈하게 상호 연결되어져 있는 뭐 이런 네트워크망을 얘기한 적이 이런 건 바로 소재 탈락.
없어요.
이해돼?
네.
도나츠 얘기하는데 왜 갑자기 딸기 얘기야?
이해돼요?
네.
어때? 나는 독해를 좀 많이 한 거고요. 됐어요. 여러분들은 원래 위에 있는 내용 갖고 중간에 자신 있게 passing을 해도 돼요. 근데 그것도 그것도 단어가 돼야 돼. 그것도 단 다섯 줄을 읽어도 잘 읽어내야 돼. 독해력이 필수예요.
네.
어떻게 독해력을 늘려요? 해설지 갖다 놓고 한 줄 한 줄 독해를 지문을 오십 개 정도는 해야 돼. 앞으로 삼 주 동안. 이해돼?
네.
그래야 독해가 늘어요. 선생님 숙제 다 낸 거 알아요?
네.
뭐뭐 냈죠? Grammar 안 냈나요?
백구십
에스엔에스.
선생님, 어쩌면 오늘은요 grammar 인강으로 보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grammar 인강 듣고 문제 풀어 할 수 있고요. 독해는 냈지요.
네.
잘가. 독해 숙제 주제 좀 내자. 주제 좀만 더 내자.
주제 있어요. 아, 저 많은 아니 아니요.
야, 지금 목적 네 개밖에 안 냈잖아.
저 백오십.
알았어, 가.
네.
잘 가.
안녕히 가세요.
안녕. 예지야. 아가야, 둘이 수학 독해 좀 해봐.
네.
어? 웬간하면.